안녕하세요. 드디어 오늘 이제 마지막 편 이천십육 년 일월 기사를 제가 보고 그 당시에 이제 미얀마가 개방이 되고 이제 외국 기업들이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어땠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미얀마에 다시 이제 봄이 왔을 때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이제 일 편부터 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아서 <laughs> 이제 오 편까지 왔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됩니다. 네, 어쨌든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죠. 네, 이 기사는 마지막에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전히 열악한 투자 환경. 네, 일, 이, 삼, 사 편은 뭐 미얀마의 기회, 미얀마가 어떤 나라이고 또 외국 기업들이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성장을 했고, 어, 뭐 좋은 점들이 주로 이제 나열이 됐다면, 어, 기사가 끝날 무렵에 이제 이 기자분이 어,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고 아직 부족하다라는 내용을 이제 기사로 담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무작정 달려들면 불나방 꼴 난다는 짤막한 이제 sentence를 달았고, 그 이제 세부 내용으로 영국 기업과 칠천만 달러 규모 합작 프로젝트가 현재 보류 상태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나 뭐 이제 또 개인 프로젝트들이 와서 진행이 되다가 보류가 될 수도 있다는 내용을 담았고, 아웅산 수지 여사가 이끌 중앙정부는 믿음은 가지만, 아, 중요한 게 이제 지역자치단체장은 여전히 옛 관료들이 많아 어, 전문성 그리고 지속적으로 사업 가능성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많다. 어, 어, 양곤도 그렇지만 이제 지방에서 어떤 프로젝트하고 사업을 한 그 한국 회사들도 있었어요. 근데 어, 막상 이제 지방에 가서 하면 상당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뭐 그건 일단 스킵을 할게요. 네, 공장은 또 할 때 중요한 게 절대적으로 전력이 부족하고 교통도 좋지가 않고 유통망도 포함이겠죠. 그리고 숙련공도 찾기 어렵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풀어야 될 숙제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이 갖춰지기엔 상당히 시간이 필요하다 라고 네, 기사에 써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여전히 십여 년이 지났지만, 아, 아직 십 년이 안 지났네요. <laughs> 네.
어, 이 부분은 여전히 거의 근 십 년이 지났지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게 교육이에요. 그 미얀마가 공교육이 사실 많이 낙후되어 있어서 어, 정부 차원에서도 어, 노력을 많이 하고 했지만 어, 아직은 참 갈 길이 멀다. 네. 그리고 인프라 같은 경우도 뭐 일본하고 다른 나라들이 많이 계속 투자를 해줬지만 어, 그게 상당히 아직 많이 부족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어, 전력 문제는 외국계 기업만의 푸념이 아니고 미얀마 현지 기업도 자주 이제 논의하는 문제이다. 미얀마 인구는 약 육천만 명 정도로 태국하고 비슷하지만 어, 이건 좀 틀린 것 같네요. 태국은 제가 알기로 팔천만에서 구천만 사이죠. 네. 발전량은 태국의 구분의 일에 불과할 정도로 크게 뒤떨어져 있다. 어, 이게 이제 미얀마가 발전량도 문제인데 그 이제 대부분이 미얀마가 발전이 수력 발전이거든요. 근데 그 수력 발전이 어디냐면은 저기 위에 북쪽에 있어요. 북쪽에. 그러면 이제 북쪽에서 그 발전 그 전기를 어, 남쪽까지 끌고 오는데 그 끌고 오는 공급망이 다 노, 노후화돼 가지고 예전에 제가 듣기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또 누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오는 도중에도요. 그러니까 더 뭐 양곤까지 내려오면은 발전 소비가 그냥 중간에서 많이 소비가 되는 거죠. 누수가 되는 거죠. 네, 그런 문제도 많이 해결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로, 항만, 교통 여건도 갈 길이 멀다. 아시아 개발은행에 따르면 이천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미얀마에 필요한 인프라 개발 비용만 이십삼조 원에 달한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바로바로 해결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음, 그 뭐 아직 손볼 것도 많고 좀 십 년, 이십 년에 해결되기는 어렵고 좀 상당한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살인적인 부동산 가-, 가격은 어, 사업을 더욱 어렵게 하는데 어, 이천십일 년 이후 외국인이 미얀마의 양곤에 어, 밀려 들어왔지만 한정된 건물로 인해 부동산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갔다. 네, 이천십일 년도 이후에 정말 이제 매년 눈에 띄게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렇게 많이 몰려 들어올지 모르고 사실 공, 공사 프로젝트가 미얀마에 많이 없었었어요. 양곤에 특히.
그래가지고 초창기 때 이제 주재원들이 와서 막 거주를 하는데, 그때 주재원들이 거주할 만한 콘도가 몇 개 없어가지고 임대료가 막 삼천오백 달러, 사천 달러, 사천오백 달러 하고 들어가셨어요. 물론 이제 과장님들은 뭐 이천에서 이천오백 달러, 삼천 달러에 들어가셨지만, 네. 근데 이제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 지나면서 막 프로젝트들이 갑자기 그때 막 수십 개가 확 동시에 이제 발생을 하면서 한 이천십육 년 전후에는 조금씩 이제 안정이 됐죠. 그러다가 현재는 이제 오히려 거꾸로 <laughs> 콘도들은 이제 매년 그 프로젝트가 이제 마무리되면서 뭐 오백 세대, 칠백 세대, 천 세대 뭐 이렇게 계속 나올 예정인데, 외국인들이 이제 많이 줄면서 이제 임대료가 많이 하향 평준화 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앞으로 사실 미얀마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임대료가 크게 올라가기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 이유가 이미 이제 미얀마에 한번 그런 콘도, 콘도 프로젝트를 한번 쫙 해봤기 때문에 이제 옛날에 비해서 숙련공도 많고 프로세스도 많이 이제 빨라졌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미얀마에 어떤 봄이 왔을 때도 어, 충분히 뭐 외국인이 많이 몰려와도 현재 이미 지어져 있는 콘도, 그리고 앞으로 오픈할 콘도 수요도 만만치 않겠다. 어, 공급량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될 거고, 설사 정말 외국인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어, 이미 미얀마가 한 십 년 정도 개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어, 그 외국인이 뭐 얼마나 많이 들어온지 상관없이 양곤 임대료 가격은 좀, 어, 그렇게 뭐 옛날에처럼 막 터무니없는 가격은 되기 어렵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단지, 어, 양곤에 특수한 지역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이런 지역에 이런 콘도를 지을 수가 없다. 아니면 뭐 호텔, 이제 그런 특수한 지역들이 있는데, 그런 곳들은 좀 차별적으로, 어, 임대료가 아주 좀 비싸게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건 제가, 어, 뭐 아시겠지만 부동산 관련해서도 종종 내용을 올려드리니까 그건 제가 지도로 자세하게 설명을 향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오 성급 호텔 가격이 이천십일 년 일 박에 사오십 달러 선이었다가 이천십삼 년 때 한때 삼백 달러까지 뛰었던 게 대표적인 예다. 근데 이건 조금 잘못됐어요. 이천십일 년이나 뭐 십이 년이나 그 전이나 저도 오 성급 호텔에 머물 때, 이 시도나 호텔이죠. 샹그릴라나, 어, 사오십 달러는 아니었고, 어, 그때도 제 기억으로 한 백 달러 정도였습니다. 백에서 한 백이십 불, 네, 오 성급은. 이천십삼 년도에는 어, 네, 맞죠. 한 삼백 달러까지 갔었나? 한 이백이십 불, 이백오십 불까지는 제가 뭐 들어 잡은 경험이 있고요. 많이 올랐었습니다, 한 번. 근데 이제, 어, 호텔이 많이 이제 생기면서, 어, 지금은 이제 안정화됐죠. 백이십에서 백오십 달러 선으로 지금은 네, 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거 오피스 공급은 수요를 따라오지 못하는 분위기다. 핵심 상권인 미얀마 플라자의 경우 열다섯 평 월 임대료는 삼천오백 달러, 사백만 원을 넘긴다. 미얀마 일 인당 지디피가 천 달러대임을 고려한다면 그야말로 어, 엄청난 금액임을 알 수가 있다. 네. 현재 상가는 임대료가 다소 좀 안정이 됐습니다. 어, 뭐 원 스퀘어 미터에 이십 불에서 한 이십오 불, 좀 비싼 게는 뭐 층수가 높고 이러면은 뭐 한 삼십 불 정도 하니까 지금은 한 천오백 달러 정도 하는 거죠. 그렇죠? 천오백에서 한 천 달러 사이가 되는 거죠. 네, 좀 안정화가 됐고요. 이것도 차차 뭐 자세하게 제가 각 오피스마다, 네, 그리고 오피스를 어떻게 잘 찾고, 그리고 임대를 할 때 체크할 부분, 뭐 그런 것들은 별도로 또 자료를 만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정우 한인 회장은 면밀한 시장조사 없이 법인만 설립했다가 치솟는 부동산 가격을 견디지 못하고 철수한 한국, 한국 기업도 많다고 귀뜸했다. 네. 부동산 가격을 견디지 못하고, 네, 철수하는 기업도 많은 건 좀 아니었던 것 같고, <laughs> 네. 기자가 좀 잘못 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것보다는 이제 그 한국 기업들이 법인들이 이제 연락사무소로 딱 들어왔다가 오피스 임대료를 보고 기겁을 했죠. 그래서 오피스로 처음에 안 들어갔어요. 네, 뭐 이름 있는 한국의 큰 회사들도 오피스에 들어간 데가 별로 없었고, 어, 주로 콘도에 들어갔습니다. 미얀마 예전 콘도들이, 어, 콘도 안에 거주도 가능하지만 이제 회사 라이센스도 받을 수가 있었어요. 미얀마는 현재도 그런 콘도가 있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좀 이제 오피스 스타일이 좀 나오는 콘도가 임대료가 그래도 쌌기 때문에 거기에 연락사무소를 차렸거나 아니면 거기에 사무실을 내는 식으로 했었습니다. 웬만한 회사들은 그 오피스 타워에 들어가기 정말 어려웠어요. 임대료가 너무 비싸가지고요.
현지화에 성공한 기업인들은 대형 프로젝트보다 작은 사업에서부터 성공 노하우를 쌓으라고 조언하고 있다. 아, 이거는 뭐 당연히 맞는 말씀이고요. 그 제가 아는 지인분도 중국에서 큰 이제 공장을 몇 개 운영을 하시는데 미얀마에 와서는 정말 뭐 귀티 내지도 않으시고 정말 소소하게 공장을, 정말 작은 공장을 하나 설립을 한 다음에 라이센스도 받고 이거를 한번 다 이, 삼 년 돌려보신 다음에 이렇게 크게 공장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근데 그건 큰 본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해외에서 본인이 뭐 큰 공장을 했다 안 했다 일단은 이렇게 국가를 옮기면 많은 것들이 다르잖아요. 뭐 라이센스 받는 것부터 절차, 그다음 직원들의 습성이나 아니면 문화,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한 일, 이 년 정도는 어, 소규모로 한번 이렇게 돌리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뭐 이제 글로벌 큰 회사들은 그렇게 당연히 할 수가 없죠. 그러면은 이제 들어오기 전에 다른 회사를 copyright도 많이 하시고 미팅도 많이 해서 충분히 사전조사를 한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한국 분들이 이제 간과하는 게 오셔서 이제 비용을 아끼겠다고 본인들이 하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법무법인을 좀 거치지 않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가끔. 근데 그러면은 사실 어, 많은 피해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적 생각은 어, 미얀마에 왔을 때는 어, 미얀마에 이미 좀 오랜 경험이 있고 많은 회사들을 컨설팅 해주고 그다음에 라이센스나 아니면 회사 설립에 도움을 줬던 그런 로펌이 비용이 좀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미팅을 하고 충분히 자료를 받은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좋지 않나. 그게 이제 어느 정도 개인 사업분들도 좀 건-, 저는 그렇게 권고를 하고 싶어요. 그래야 계약서를 이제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회사 설립할 때, 어, 오히려 큰 피해를 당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저는 참고로 법무법인 변호사는 아닙니다. <laughs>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매경 미얀마 포럼 때 처음 미얀마에 진출해 태양광 양수기, 소형 조명 등으로 판매고를 높인 후, 어, 양곤 시내에, 어, 프로젝트를 따낸 케이디파워의 유종문 회장님은 현지인은 대형 인프라 사업도 필요로 하지만 어찌 보면 간단한 장비에 더 관심이 있다. 그래서 무상 지원 등 사회공헌으로 현지인의 마음을 얻은 후, 어, 차츰 이제 인지도를 쌓는 거죠. 사업을 키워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뭐 대형 인프라 사업을 바로 뛰어드는 것도 리스크가 정말 많아요. 네. 물론 이제 뭐 현지 회사랑 조인을 해야 될 것도 많고, 그다음 체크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뭐 글로벌 회사들은 그럴 수 있지만은 어, 그렇지 않으면 일단 오히려 어, 바닥부터 시작을 하고, 또 미얀마 현지인이 바로 당장 필요한 거, 몇 년 뒤에 필요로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것보다는 바로 필요로 하는 것부터 해서 인지도를 높여서 내 사업을 키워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이 정말 성격이 급해요. <laughs> 네. 배터리 같은 것도 그냥 조사도 잘 안 하고 막 이제 들어와서 하시는 분도 많이 봤는데, 어쨌든 그 미얀마가 이렇게 겉으로 보면 되게 만만해 보이는데 막상 하면 의외로 인도계, 중국계, 그 다음에 뭐 태국계 등이 유통이나 여러 군데를 장악을 하고 있어요. 네. 자기들끼리 하고 절대 만만하지가 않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미얀마를 차세대 생산 기지, 기지이자 제이의 내수시장으로 정부 차원에서의 전략적 투자가 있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온다. 어, 이거는 뭐 당연히 중요한 얘기죠. 정부 차원에서 투자가 되면 어, 그 밑에 이제 하단에 있는 기업들이나 또 그 기업 하단에 있는 중견기업들이 정말 사업하기가 편하죠. 네, 일단은 뭐 오더를 받고 들어오니까 뭐 박치기 안 해도 되잖아요. 맨 땅에. 이백순 대사는 일본 정부는 이천십사 년부터 베트남보다 미얀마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반면 한국은 여전히 베트남 투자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 이런 관심과 재원을 미얀마로 일부만 돌리면 어, 일본처럼 민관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 같은 선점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어, 뭐 사실 한국도 정부에서 여기에 뭐 많이 왔다 갔고 많은 관심이 있어요. 뭐 베트남은 뭐 당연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어, 미얀마도 많이 관심을 가졌고 뭐 우정의 다리하고 뭐 엘에이치 공단하고 뭐 그 외에 뭐 여러 이제 것들을 진행을 했는데 뭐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네. 아, 근데 저는 네, 개인적으로 어쨌든 한국 정부가 미얀마에서도 네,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대사관도 정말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떤 어, 어, 여기에 있는 한국 분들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빨리 대처도 잘하고 정말 열심히 하고요. 저도 그런 경험이 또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미얀마 정부랑도 정말 사이가 좋고 잘 진행을 해요. 네.
그 부분은 <laughs> 제 주제에 뭐 한참 뛰어넘는 거라서 또 네, 스킵을 하고요. 어쨌든 이제 오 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옛날 기사를 보면서, 음, 앞으로 미얀마 미래를 또 이렇게 거울로 보는 것은, 어, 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서 제가 또 이번에 다섯 편 하면서 힘들었지만 밤늦게 피곤한 몸으로 앞으로 또 종종 기사들을, 어, 다루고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 편까지 보신 분이 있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나중에, 어, 또 많은 분들이 봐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